오늘 예술의 영역에서 과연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? 그간은 예술 영역이라는 것이 어떤 예술 전문가들의 어떤 독점물이, 독과점물이었죠. 그리고 그들만의 논리로 해서 일반인들이 이해하기 어렵고, 뭐, 그, 그, 어떻게 보면 조금 표현이 좀 과하긴 하겠습니다만 전문가들이 어떤 주도하고 일반인들 거기서 소외되는 어떤 그런 어떤 그 영역이었다고 한다 그러면, 앞으로는 이 어떤 여러 가지 저 뭡니까 관련된 뭐 프로그램이 발달되고 인공지능도 도움이 되고 이러다 보니까, 그러니까 그 진입 장벽이 전문가 뭐 전문가에서 뭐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에 그래서 공부를 하고 했던 부분이 지금은 그 진입 장벽이 어, 좁아지는 것이죠. 그리고 또 그것을 뭐 이렇게 도제식으로 공부를 해서 이렇게 되는 부분이 지금은 점차 아, 줄어지고, 그 다음에 특히 이제 인공지능 로봇의 도움을 받아서 사실은 그런 부분의 어떤 그 격차라고 할까요? 그런 것이 좁아지고 좀 더 뭐 어떻게 보면 예술 분야가 민주화된다고 할까요? 좀 더 어떤 특정 그 그룹만의 어떤 전유물이던 것이 좀 더 모든 것이 공개가 되고 또 같이 이렇게 공유하게 되는 그런 어떤 소위 말하는 어떤 예술 분야의 민주화라고 할까요? 뭐 그게 예술 분야에 뭐 그런 어떤 문제가 좀 있다기보다는 어떤 특 그런 식의 전문가 집단에서 이너서클로서 움직이던 뭐 그에 대해서 어떤 뭐랄까 그 가치 평가라든지 뭐 이런 부분이 일부 소수만의 어떤 어떤 전유물이라 할까요? 뭐 그렇게 되는 것이 지금도 지금 뭐 예를 들어서 그 신뢰를 구축함에 있어서 지금은 블록체인이 사실 중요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일부 신뢰할 수 있는 뭐 독점, 과점적인 어떤 어떤 특, 특수한 그 계층의 어떤 전유물이 아니라 오히려 모든 사람이 공유함으로써 어떤 신뢰성을 쌓아나가고, 어, 또 그에 대한 어떤 뭐랄까 믿음이 더 높아지는, 신빙성이 높아지고 신뢰성이 높아지는 그런 어떤 어, 그 사회 시스템이 되다 보니까 예술 분야도 그렇게 되지 않을까. 다만 거기서 여기 중요한 것은 오히려 그 예술 분야의 어떤 전문가도 있겠습니다만은, 좀 제가 뭐 표현한 게 좀 과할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좀 더 뭐랄까 철학적인 접근이 좀 아무래도 앞으로는 가미가 되지 않겠느냐. 아, 그렇다 그러면 뭐 예술 분야에서 전문가 영역은 당연히 있겠지만 또 다른 어떤 시도, 좀 더 어떤 일반인의 시각으로서 아니면 좀 더 일반적인 어떤 저널리스트에서 시각에서 좀 더 철학적으로 접근해서 그것을 평가하고 그에 대해서 뭐 어떤 가치 부여를 하는 그런 쪽으로 좀 접근을 하게 됨으로써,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예술 영역, 그 전문 영역이 좀 더 일반한테 개방되고 좀 더 공개하는 시스템이 되지 않을까. 그래서 결국은 이 영역이 일반인이 많이 진입을 하게 됨으로써 그 어떤 뭐 구조라든지 그 어떤 어, 시스템이 상당히 변화가 될 가능성이 높다. 따라서 어떻게 보면 일반인 입장에서 좀 더 어떤 기존의 다른 분야에 대한 지식을 가지고 이 분야에 대해서 조금 더 접근하고 진입하고자 하는 노력이 좀 많아지고 또 그러한 시도가 성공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그런 의미에서 어떻게 보면은 예술시장은 어, 새롭게 보고 새로운 블루시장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도 해봅니다.